한번 꺼내보세요. 오늘 교재는 풍경화, 원근감이 잘 나타난 풍경화입니다. 화면 보이나요?
어떻게 하면 시각적으로 경험한 세계를 그대로 작품 속에 옮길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술이 바로 원근법입니다. 평면 위에 점을 하나 찍어둡니다. 그리고 그 점으로 수렴되는 선들을 그어봅니다. 점을 향한 선들 위에 대상을 배치하면 평면에 공간이 생긴 듯한 착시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투디를 쓰리디로 바꾸어준 르네상스의 발명품 원근법입니다.
학습 목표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들려?
아니.
할게요.
아니, 나가, 그럼.
아니, 계속 몇 번 찍냐고.
풍경화의 원근법.
음, 자, 원근감 표현 방법을 이해하고 명화 속의 풍경을 공간감 있게 표현해 볼 거예요, 오늘.
네.
난가?
네, 그러면 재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 자, 자기 선생님이 그 꾸러미 준 거에 보면 확인을 한번 해보자. 교재 먼저 확인해 볼까? 교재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요거대로 준비해서 꺼내놔 보세요. 화면에 있는 거대로.
네.
자, 교재 펼쳐보면은요. 풍경화에 대한 원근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서양의 원근법과 동양의 원근법 두 가지 간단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니 교, 야, 니 교과서 봐.
여기 보면 호메바 미델하르네스의 길이라는 작품이 보이나요? 화면에? 보여요?
네.
네.
그죠? 요걸 한번 보고 근경, 중경, 원경을 한번 보도록 하자. 화면 보이나요?
네.
네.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오늘 그림으로 할 건데 요거. 자, 이 클림트의 그림입니다. 너희들 갖고 있지, 이 그림?
네.
네, 있어요. 자, 앞에 물체가, 여기 앞에 있는 건물이 물체라고 하자. 물체가 뒤에 있는 물체를 가렸을까, 안 가렸을까?
가렸어요.
가렸어요.
가렸어요. 맞아. 그리고 먼 것일수록 위에 그린대. 위에 있는 게 멀리 있는 거야, 가까이 있는 거야?
어, 멀리 있는 거야. 누가 이렇게 대답을 잘해줬어?
멀리 있는 거.
자, 멀리 있는 건 우리가 위쪽에 그린데.
멀리 있는 거.
자, 이 그림에서, 클림트 그림에서 보면 가까운 거, 중간, 멀리 있는 거. 이해됩니까?
네.
네. 그 다음에 한번 채색도 한번 보도록 할게.
네.
근데 스케치뿐이 아니라 채색도 좀 중요한데, 채색을 할 때는요, 색채 원근법과 명암 원근법이라고 하는데, 색채 원근법은 공기 원근법이라고 해서 모나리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좀 탁하고 멀리 있는 것들은 좀 뿌옇고 흐리게 그려줍니다. 색채도 선명하지 않게. 요 앞에 있는 건 좀 강하게 그리고요. 색깔이 보이나요?
네.
보여요? 네. 자, 명암, 아, 음, 요 이중섭의 복사꽃이 핀 마을을 보면요. 앞에 있는 것들은 좀 강하고 뒤에 있는 저 기와집은 흐리게 그렸어요. 보이나요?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명암 원근법 한번 볼게. 요거 벨라스케스의 시녀들이란 요 작품은요. 앞에 있는 주제가 되는 인물을 주제로 한 이 그림은 좀 밝고 뒷부분 쑥 들어간 부분은 어둡게 했어. 그래서 명암 원근법이라고 해서 밝고 어두운 차이에 의해서 원근법을 표현했어요. 자, 연필을 들고요. 이중섭의 충렬사 풍경이에요. 요 그림 속에 보고 가까운 풍경이 뭐가 있는지 선생님이 한번 펜으로 표시를 해볼게. 저희들이 가까운 풍경, 그 다음에 중간 풍경, 멀리 있는 풍경을 여기다가 연필로 표시해도 되고, 여기다가 어, 나 가까운 거 여기 담벼락이야. 그 다음에 중간 풍경 여기 나무야. 멀리 있는 풍경은 여기 기와집이야.
그려야 돼요?
간단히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보자. 아니면 선생님처럼 아까 여기 가까운 근경, 중경, 원경 이렇게 표시해도 되고.
그건 안 그려도 돼요?
한번 어? 어 그림으로 어, 어, 네.
여기 표시하면 안 그려도 돼요?
표시하면 안 그려도 됩니다. 음, 한번 해보세요.
네. 영은 이거, 이렇게.
화면 활동지 한번 이렇게 세워서 선생님 살짝 보여주세요. 화면으로. 누구지?
지워지?
선생님,
네, 누구?
예.
여,
어, 세워서 보여주세요. 표시한 거.
여기다가만 표시해도 되는 거예요?
어, 괜찮아요, 진아야. 거기만 표시해도 돼요.
선생님 이거.
네, 잘했어. 음, 채빈이 오케이. 진아 오케이. 선생님이 나눠준 종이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창 모양으로 액자 틀을 만들 거야. 한번 오려보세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또 살짝 뚫어서 안쪽을 뻥 하고 구멍 뚫어주세요.
어?
바깥 테두리만, 어, 네, 맞아요.
이거요?
그래서 요걸 대고요. 액자 만들어서 머메이드지를 똑같이 이렇게 구멍 내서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뚫어뽕.
요게 마지막 두 장 있어야 돼. 머메이드지로.
선생님, 여기 선 두 개 있는 거 맞죠? 이렇게.
아, 선 두 개 있는 거 마지막 가장자리에 있는 거 오려주세요. 선생님처럼 깨끗하게 오려주세요.
이거요?
네, 오리세요. 어, 채빈이 고마워. 잘 보여줬어. 바깥 테두리도 오려요. 유나도 바깥 테두리도 오려요. 선이 보이면.
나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깨끗하게요?
어, 네, 그러면 머메이드지도 똑같이 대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머메이드지에도 유나야 이렇게 창을 내주자.
네?
이렇게 창을 내주세요. 머메이드지도 연필로 그린 다음에. 그래서 두 개를 만들 겁니다.
선생님, 여기도 오려요.
지금 만들고 있는 건 액자 틀입니다.
다 어렵다.
어, 현진이 잘했어요. 현진이처럼 오리는 겁니다. 채빈이는 오렸어요?
그리고 있어요.
네. 자, 오린 친구 오리고 있으면요. 선생님 먼저 좀 보여줄게요. 오린 친구를 위해서. 다음 화면 볼게요. 이 작품이, 클림트의 작품이 자기가 한 장짜리 있는지 확인하세요. 꺼내세요. 음, 꺼내세요. 꺼내서 자기가 가까운 풍경, 근경이라고 생각되는 부분 있죠. 근경 써 있죠? 가깝다고 생각되는 풍경을 딱 요렇게 오려주도록 하자. 네,
어, 선생님, 질문이 있는데요.
어,
꼭 이 사진으로만 붙여야 하나요?
아, 그 사진 아니어도 되고요. 내가 그냥 그려도 돼. 근경으로 어, 내가 그려도 되는데 어, 이따가 설명을 한 번 더 할게요.
아, 그래요?
사진이, 사진 이거 그리는 거예요?
네, 그거 오리면 돼요. 가까운 풍경만, 자기가 생각하는 가까운 풍경만.
어려. 오케이.
이거요?
아, 채빈아, 그거 말고 또 하나가 있을 거야. 음.
이거요?
네, 맞아요.
이거 오려놔요?
네, 가까운 풍경만 오리세요. 화면 보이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풀로 액자가 앞으로 나오게 붙여줍니다. 천천히 붙여. 저 우드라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면 돼요?
네, 그렇게. 아, 이건 붙이고 나서 유나야, 전에 거 요거 붙이고 나서 근경을 붙이고 나서 근경을 먼저 풀로 붙인 다음에, 어, 그럼요.
네? 아, 이거요?
지금 붙여도 상관없어요. 근경을 먼저 붙이고 나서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잘 보세요, 설명을.
설명을 잘 보세요.
선생님, 근데 근경을 어떻게 붙여요?
네.
그냥 풀로 붙이거나 양면 테이프로 붙이면 되죠.
몰라, 잠깐만.
어디다 풀칠을 하거나 양면 테이프 할지 생각해봐.
뒤에다요?
액자 뒤에다가 해야 되죠.
이렇게요?
얘는 앞면.
이렇게 뒤에도 붙여요?
어, 거기, 어, 그쪽 액자에다 풀칠해도 되고요. 그림에다 풀칠해서 붙여도 돼요.
아, 제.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이어폰 안 되면
도화지가 하나 있을 거야. 조그만 도화지. 그래서 중경을 갑니다.
조금 도와줘요?
도화지 작은 거 하나 들어있어. 세 개 들어있을 거야. 세 장. 그래서 한 장은 네, 한 장은 중경을 한번 이렇게 대고 그립니다.
이거?
화면 보이죠? 색칠을 이렇게 액자를 치우고 이렇게 색칠을 할 거야. 할 수 있겠죠?
이거.
한웅아, 항상 작품은 카메라에다 선생님을 보여줘, 한웅아. 어, 그거 오렸어요. 이제 붙이세요.
선생님, 이 다음에 어떻게 해요?
한웅이는 어디까지 했어?
저 지금 붙이고 있어요.
음, 붙이고 보여줘, 카메라에.
선생님, 이렇게 해요?
어, 채빈이 오케이, 잘했어. 지, 유나 색칠.
네.
채빈이도 이제 중간 풍경 그리세요.
선생님, 색칠까지 다 했어요.
유나 한번 보여줄래요?
네. 잠시만요.
어, 그런데 배경도 좀 색칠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배경. 음.
아, 배경이요?
땅이 보이는 걸로 해야 돼요. 하늘이 보이면 안 돼요. 땅이라든지 나무가 보여야 됩니다. 선생님 먼저 한번 보자. 이렇게 중경 있지? 중경도 오려서 이렇게 뒤에 우드락 된 데다가 높이 이렇게 붙일 거야.
네.
어.
네.
그 다음에 또 도화지 한 장 있는데 그걸 대고 이렇게 원경을 그릴 건데 다음 장면 보여줄게. 우드락을 또 대고 붙여줘야 돼.
선생님, 잠시만요.
이 층까지 붙일 거야. 그러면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두께가 생겨.
선생님, 잠시만요.
우드락. 이렇게. 그러면 요거 한 장, 두 장, 세 장이야. 채빈아 이해되니? 화면 보면은요.
이렇게 잘라요?
나중에 요게 이렇게 화면 보이니 얘들아? 이렇게 근경, 그 다음에 중경, 원경은 여기 뒷판으로 이렇게 가려질 거야. 그래서 우드락도 이렇게 보면 한 겹, 두 겹이 될 거야.
근데 잘라야 선생님, 이거 너무 긴데요?
선생님이 나눠준 고리도 이렇게 보면, 어?
좀 잘라요? 기면 잘라요?
어? 맞아요. 중경 오리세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한 겹 보이지?
길면 이렇게.
한 겹, 두 겹, 이렇게 세 겹이 될 거야.
여기서 우와.
그래서 요 옆으로 보면 이렇게 액자 형식으로. 마지막 거는 완전히 그려서 이렇게 붙일 거야.
안 튕겨.
다시 공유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위에도 뭐 붙여요?
어, 거기도 잘라진 거 작은 거 있으면 붙이세요.
냉. 잘라주고. 잘라.
우드락을 안 대고 붙여도 되긴 하는데 우드락을 붙이면 좋은 점이 여기가 이렇게 떠. 이렇게 떠서 공간감이 더 생깁니다.
이렇게 붙여요?
네.
어떻게?
마지막 원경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따로 그려서.
짜잔.
잘했어. 은하야 한번 보여줘. 앞, 앞모습 보여줘. 어, 잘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거 원경 그리면 됩니다. 마지막 도화지에. 서윤이는 어디까지 했어? 중경 그렸어?
저요? 다 못했는데.
어, 하세요.
네.
내가 잘하고 있는지 맞는지 확인하고 싶은 사람 화면으로 항상 보여주세요.
이렇게 그리면 되나요?
누구요? 아, 네.